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스윙에서는 레드몬트 village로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포트 헤들랜드 공항에 지금 도착을 했는데 저도 여긴 처음 와보네요. 그래서 근처 village가 포트 헤븐이라는 village가 또 있어요. 보통은 이제 여기로 가려고 이제 포트 헤들랜드 공항을 가는데 어, 레드몬트 village가 여기에서 차로 네 시간인가? 그 이상을 이제 가야 있는 village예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서 공항에서 버스를 타고 포트 헤븐이라는 village로 가서 거기에서 이제 레드몬트로 <laughs> 스윙을 하는 이제 사람들이랑 모여가지고 한 차로 이제 움직일 것 같아요. 그렇게 이메일을 받아가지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제가 처음 가보는 곳이라서 좀 많이 우왕좌왕하긴 했는데 어쨌든 어, 가보면 알겠죠?
Multicultural? Multicultural.
이제 village에서 출발을 합니다. 근데 이것도 일하는 시간으로 다 쳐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제가 사실 운전하는 것도 아니고 뒤에 앉아서 가기만 하면 돼가지고 약간 여행 가는 <laughs> 기분도 들고 여기 근처에서 이제 뭐 편의점 같은 데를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달려야 되니까 뭐 마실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사라고 해가지고 음료수 하나 사서 일단은 가고 있습니다. 벌써 이렇게 마이닝 냄새가 나네요. 근데 레드몬트 village가 되게 제일 작은 village 중에 하나래요. 진짜 정신없이 자다가 어, 거의 다 와갔을 때 이제 <laughs> 저렇게 서 있는데 저희가 왜 차를 멈추고 다 나와서 저러고 있냐면 갑자기 타이어가 펑크가 난 거예요.
Yeah.
왜 저는 차를 타기만 하면은 <laughs> 저런 일이 생기는지. 근데 이제 아저씨들이 지나가면서 다 계속 물어봐 주더라고요. 괜찮냐고. 네, 그래서 사실 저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영상이라도 담자 해가지고 뒤에서 이렇게 조용히 몰래 눈치껏 찍었거든요. 근데 저 노란색 입은 아저씨가 셰프님인데 타이어를 굉장히 잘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기다리면서 저렇게 기차가 지나가는데 얘기 듣기로는 저게 뭐 세계에서 제일 긴 기차 중에 하나랬나? 그래서 언제 끝나나 계속 찍어봤거든요. 근데 끝이 안 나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그냥 찍다가 팔 아파서 포기했어요. 참 별일이 다 있네요. 사막 한가운데서 타이어나 터지고. 일단 시작이 좋습니다.
아니, <laughs> admin 가서 supervisor랑 인사하고 이제 점심 먹고 쉬다가 좀 이따 오라고 했는데, 그래서 admin에서 <laughs> 나왔는데 소들이 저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admin 앞에 있는 나름 정원 같은 거를 저렇게 다 먹고 있더라고요. 근데 애들이 너무 말라가지고 좀 안쓰러워 보이기도 하고, 근데 놀, 놀랬어요, 너무. 이번 스윙은 half day는 housekeeping하고 나머지 half day는 샌드위치 메이커로 이제 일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렇게 네, <laughs> 무진장 만들었습니다.
Did you know? So, Cyclone stars, Cyclones first started.
아니, 너무 직전 스윙에서 진짜 시설 제일 좋은 데에서 이제 일을 하다가 여기는 제일 작은 데잖아요. 그래서 너무 그 비교가 된다 할까? 트롤리도 저 바퀴가 한쪽이 제대로 안 되는데 저, 저걸 그냥 쓰래요. <laughs> 진짜 뭐 없는 것도 많고 막 물건도 아껴 써야 되고 진짜 housekeeping 하면서 수건 모자르고 리넨 모자르고 이게 말이 되냐고요. <laughs> 근데 여기 밥은 진짜 무진장 맛있습니다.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근데 여기 housekeeping은 기본적으로 아저씨들이 광산을 안 가고 레일 쪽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청소도 엄청 깨끗해가지고 사실 청소할 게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진짜 쉬웠어요.
Oh, it's big.
It's really big.
Wow. Oof.
Oh, it would be funny if he goes that way. She goes that way.
Mm, mm.
Will she?
Yeah, it's enough.
<laughs> She jumped.
<laughs>
Oh, she's going to our room.
Hey, hey, stop.
<laughs>
Hey, stop. Hey. <laughs>
Maybe she turns right now.
Yeah, maybe. Ah, okay. <laughs> It's okay. <laughs>
그건 약간 슈퍼바이저 영향 같긴 한데 보통 세 시에서 네 시까지 housekeeping을 끝내고 나서 점심시간 말고 한 시간 쉬는 시간을 더 줘요. 왜냐면은 housekeeping을 했으니까 이제 샤워를 해야 되잖아요. 케이터링 하기 전에. 그래서 진짜 편했어요. 여기는 kitchen 뒤쪽에 있는 냉장고거든요. 냉동실이랑. 근데 막 사이클론 비상식량이 저렇게 <laughs> 많더라고요. 무섭게. 네, 이제 맨날 봐서 <laughs> 아, 밤만 되면 저렇게 애들이 와요.
Is it cry?
그래서 막 풀 뜯어 먹고 하는데 진짜 많더라고요.
Oh,
아, 근데 이때 찍을 때 아이폰 플러스로 촬영해가지고 화질이 너무 깨지는 게 아쉽네요. 이날이 마지막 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다들 정줄 놓고 <laughs> 저 아저씨 약간 좀 말눈광 캐릭터여가지고 갑자기 혼자서 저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To dirty my hands. Just for <laughs> just for a piece of cake. Fuck you.
<clears throat> But you know what? <laughs> This banana bread is finger food. <laughs> We don't need fork, just eat fork.
Mm.
<laughs>
It's, it's like Korean chicken, and they <laughs> and they eat finger finger thing.
Yeah, it's <laughs> why you are using all of the fingers?
<laughs> No, three only.
I mean, you don't. Uh, <laughs>
And I'm not using this hand.
well, it looks very dirty. Yeah.
If you don't bring fork, how do you expect me to get there? <laughs> Fuck. Naughty, naughty.
<laughs> Naughty, naughty. 아, 배 아파.
네, 이번 스윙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다시 퍼스로 돌아왔어요. 그리고 이때가 저희가 이제 집 탈출 <laughs> 계획을 꿈꾸고 있을 때라서 아, 알앤알 동안 inspection을 진짜 엄청 열심히 다녔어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 See ya!